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후쿠오카와 가시마앤틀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오카 일본 1부 14위 무승무 패패입니다. 올 시즌에는 생각보다 수비에서 기복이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유려한 플레이나 개인 기량으로 낮은 라인을 돌파할 수 있는 팀들을 만나게 되면 수비가 생각보다는 돌파를 쉽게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시마가 기본적으로는 4-2-3-1 양상으로 중원을 쓰는데 능한 면모가 있는 편이기도 하고 후쿠오카의 역습 성향도 대부분 대응을 잘했던 편이라 상당히 까다로운 상대를 만난 셈입니다. 가시마 일본 1부 4위 승무패승승입니다. 주빌로 전에서도 롱볼 위주로 플레이가 이어지는 면모가 아쉽기는 했습니다. 다만 기본적으로 4-2-3-1로 나아가면서 전방 스즈키에게 공을 전달해주는데 문제가 있는 팀은 아니라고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물론 이 상황에서는 높은 라인이 뒷공간 노출이라는 문제로 이어지고는 있지만 가시마가 지난 경기 보여준 단단함은 상대의 빌드업을 상당히 부정확하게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적어도 중앙에서의 패스로 상대를 공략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전력은 아니라는 점이 중요할 것입니다. 역습 제어도 후쿠오카를 상대로는 큰 문제를 보이지는 않는 편이었고 지난 경기에서도 골을 기록한 뒤에 상대의 정확성을 상당히 하락시키는 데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가시마앤틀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감바오사카와 교토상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바 일본 1부 6위 패무승 승무입니다. 올 시즌 달라진 안정감과 공수 트랜지션이 히로시마에게도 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웰튼이 상대 수비진에 상당한 부담을 주는 등 우사미와 함께 공격을 이끌고 있는 페이스입니다. 지난 시즌 수비가 무너지면서 상당히 고생했던 모습이 있었던 것이 사실이었지만 올 시즌 초반에는 에너지 레벨에 대한 밸런스가 맞아가면서 공수에서의 큰 문제를 드러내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교토 일본 1부 13위 무패승 패무입니다. 교토가 기동력을 동원해서 플레이를 하는 공격력은 아주 나쁘다고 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다만 교토가 후반에는 에너지 레벨이 상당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아쉬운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베르디에게 2골을 후반에 내주는 등 8골 중 5골을 후반에 내주는 상태입니다. 이미 이것 때문에 무승부 2번이 패배로 변환되기도 했습니다. 일단 올 시즌에는 공수 전환이라는 면모에서 큰 누수가 보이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비에 꾸준하게 부하를 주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 교토의 공격력이 나쁘지 않다고 치더라도 결국 후반에 보여주는 에너지 레벨과 집중력 저하를 쉽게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감바오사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주빌로 이와타와 니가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빌로 일본 1부 18위 패승패패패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가시마를 상대로 상대 공격력의 정확도를 잘 줄이는 모습입니다. 다만 지난 경기 상대인 가시마는 올 시즌 파이널 패스의 완성도가 아주 뛰어난 팀은 아니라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니가타도 득점력이 아주 명확한 팀이 아니라는 점을 감안해야 하나 그래도 짧은 패스로 빌드업이 가능은 한 전력이고 올 시즌 주빌로가 상대 패스에 대응하는 수비 성향에서의 안정감이 뚜렷한 것은 아닙니다. 니가타 일본 1부 7위 승패 승무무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가시와의 강한 저항과 전방 압박에 고전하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니가타가 후방에서의 빌드업 인원을 늘리면서 접근을 한 것이 골로 이어지는 등 니가타의 공격 전술이 효과를 보지 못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수비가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양상을 잘 만들기도 하는 편이라서 니가타가 전반적으로 한 골 싸움에서는 강한 모습을 자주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일단 니가타가 득점력에서의 아쉬움이 없지는 않아도 후방에서의 패스와 빌드업 위주의 플레이를 할 줄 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주빌로가 올 시즌 패스 플레이에 대응하는 능력이 아주 높다고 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언더 2.5 양상에서 니가타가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가시와레이솔과 세레소오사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와 일본 1부 8위 무승승패무입니다. 니가타를 상대로는 하이프레스로 나서면서 짧은 패스 위주의 상대 빌드업을 막아세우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세레소를 상대로는 평소처럼 4-4-2로 나서면서 간격을 줄이는 것으로 응수할 것입니다. 그만큼 세레소가 측면을 무기로 전진하는 것에 대한 우려는 충분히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물론 세레소를 상대로는 2021년 이후로는 멀티골 실점을 기록하지 않았을 정도로 내려앉은 상황에서의 수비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준 편입니다. 세레소 일본 1부 2위 무무승승승입니다. 세레소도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가시와를 상대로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준 편은 아니었습니다. 결국 세레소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득점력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지난 시즌에도 밸런스는 좋았지만 상대를 확실하게 제압하는 득점력을 잘 보이지 못한 것이 중상위권 이상의 순위를 기록하지 못한 원인이 되었다고 봐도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가시와가 세레소의 역습에 대응하기 위해서 4-4-2의 상당히 보수적인 플레이로 일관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대신 공격력을 어느 정도 포기하는 대신 세레소를 상대로 실점을 상당히 잘 통제를 했던 편이었습니다. 세레소가 그만큼 상대를 압도적으로 이기는 상황을 잘 만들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기도 했습니다. 언더 2.5 양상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FC 마치다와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다 일본 1부 1위 무승승승승입니다. 일단 수비와 역습으로 상대를 올가매는 운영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점유율은 상대에게 내준다고 하더라도 결정적인 찬스를 주지 않는 수비가 버텨주는 것이 매력적입니다. 물론 공격에서는 히로시마의 빠른 공수 전환이 상당히 부담일 수는 있습니다. 기동력을 살려야 하는 입장에서 히로시마가 마치다의 기동력에 크게 밀리는 전력이라고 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히로시마 일본 1부 5위 승무승무무입니다. 히로시마의 공격과 수비 전환이 팀의 밸런스와 많은 슈팅을 기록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분명할 것입니다. 다만 히로시마가 마치다처럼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나서지 않는 팀을 상대로는 잘 풀리는 경기처럼 운영할 수 있을지는 의문시되는 상황입니다. 비에이라, 소티리우의 이탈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서로 격렬하게 움직이는 상황에서 히로시마가 공격력은 더 잘 풀리는 편입니다. 양 팀이 서로 역습 상황에서의 힘이 뚜렷한 편인데 문제는 히로시마와 마치다 모두 상대를 공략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잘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는 점입니다. 마치다의 움직이지 않는 수비벽 구성과 히로시마의 트랜지션이 모두 수비 상황에서 빛을 발휘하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언더 2.5 양상에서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